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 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월 15일 2시에 시작하는 피오렌티나 대 우디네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사수올로 원정에서 경기를 지배했지만 상대의 견고한 수비에 막혀 골을 넣지 못하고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은졸라, 브레칼로, 이코네 등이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코파 이탈리아에서 볼로냐를 이기고 준결승에 진출하며 리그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드라고라, 덩컨, 아르투르, 멜로 등을 중심으로 홈에서의 연승을 노려보는 중입니다. 우디네세는 볼로냐를 이기며 흐름을 타나 했지만 라치오에 패배했습니다. 원정에서는 이번 시즌의 승점을 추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 강팀 상대에서는 패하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이번 경기에서는 피오렌티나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디네세는 중원에서 왈라스와 로브리치와 같은 경쟁력 좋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최전방에서의 마무리가 좋지 않아 강한 피오렌티나 수비를 극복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레칼로, 벨트란, 바락 등이 기회를 잡아 피오렌티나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피오렌티나의 승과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100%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